조심, 조심, 조심.
야, 이것도 찍었어? 야, 온 김에 이거 윤기야, 우리도 한번 얹었어.
아, 그냥 앞에? 앞, 그거.
그렇지.
앞, 그거.
좋았어.
<laughs>
왜냐면 나 진짜 탄산 좋아하거든.
아, 형, 저도 운동선수한테 탄산수 좋은 거 아시죠?
그렇지.
탄산수, 와.
근데 이제 콕시클하고 그 다음에 소다스트림하고 이게 패키지야.
좋은 거 받아오셨네요. 네.
근데 오늘 네가 경기에서 이기면 우리 줄 거야.
아. 어? 진짜요?
그럼.
진짜요? 나중에 딴 말하기 없게요.
아이, 그럼.
오케이. 승부의 세계 완전 냉정한 거 아시죠?
야, 아까 내 냉정했잖아.
아, 맞아요.
너 근데 그렇게 형, 야, 나 몰라서 봐줄 줄 알았는데.
<laughs> 아, 형. 아, 형님.
텀블러 줄 테니까 이기면.
네. 아, 형, 근데 뭐 미리 이런 말씀 드리긴 그렇지만 제가 미리 감사합니다.
아, 참.
<laughs> 그럼 오늘 저희 오늘 어떤 대결로 들어가는 거예요? 계획대로 다 쓰러뜨리도록 하겠습니다.
보고봐.
제가 또 3, 3번에 강한 거 어떻게 아시고 또 바로 들어갈게요.
오케이.
아, 저 근데 사실 이게 저 하키 선수가 아니라 이 스틱이 어색해요.
아, 그치?
제가 핸디캡 드리는 거 아시죠?
아, 참, 아, 참.
저 갈게요. 아! 아!
야, 너 봐주는 거 같아.
형!
야, 그렇게 약하게 쳐.
하키 선수가 아니라 이 스틱이 어색해요.
지금 얼음장에서는 내 스텝으로 가면 안 돼. 이럴 때는 생각나는 스텝 딱 생각났어. 어떤 거? 포그바. 빨리 가면 안 돼. 여기는 천천히 가야 돼. 아.
자, 도전!
오.
아, 형. 3개.
오, 이 세 개면.
3세판이니까 딱 3개만 쓰러뜨렸어요, 제가 형.
아, 1점.
아!
오케이.
네, 마지막은 이제 계획대로 다 쓰러뜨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도전! 아! 아! 계획대로 다 쓰러뜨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.
계속 포그바게. 도전. 포그바. 포그발라 믿어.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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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
어우, 3대4.
오, 3대3. 야, 마카마카야. 서든데스, 서든데스.
어우, 조심, 조심, 조심. 조심.
야, 이것도 찍었어? 서든데스, 서든데스.
어우, 조심, 조심, 조심.
서든데스, 서든데스.
어우, 조심, 조심, 조심.
야, 이것도 찍었어? 서든데스, 서든데스.
어우, 조심, 조심, 조심. 자, 마지막 도전! 자, 이번에 6개 다 한다. 아, 뭐야, 뭐야, 저리로 가.
도전, 포그바.
야! 야, 결국 드리블 잘하는 사람이 이깁니다.
와.
야, 윤기야 좀 미안한데?
아, 형.
야, 승부 너무 싱겁게 끝나지 않았니?
아, 형, 근데, 그 빙판이라 미끄러워갖고 잘 못 차실 줄 알았는데, 아우, 역시 공격수가 맞으신 것 같아요.
응. 일단 좀 마셔.
아, 예. 이게 추운 데 있다 나와서 따뜻한 거 마셨을 때가 진짜 기분 좋거든요. 이 안에가 녹는 이 느낌.
그때 마셨어야 되는데.
아, 그때 그 입술 퍼려졌을 때 마셨으면 진짜 울었을 거예요.
그 추울 때. 그럼, 일단 마시면 닦고 닫어. 이거 줘.
가져가시는 거예요? 아, 졌으니까?
아, 승부, 야, 이겼을 때 주려고 했지, 이거. 아까는 너를 위해서 다 온 건 맞아. 원래 컨텐츠가 그런 거야. 냉정한 거야. 야, 지금 우리 짓는데 우리 봐준 거 있니? 그거는 알아서 하세요.
아, 그러면 그럼 오늘부터 대신 1번, 저만의 1번.
저희 소다스트림은 세계 1위 탄산수 제조기이고 이제 가장 맛있는 탄산수, 집에서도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텀블러도 25시간 보냉 그리고 12시간 보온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훌륭한 텀블러와 탄산수 제조 소다스트림이었습니다.
사실 탄산수 이것 때문에 어떻게 컨텐츠를 찍을까 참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. 야, 근데 이미지와 딱 맞게끔을 정리돼가지고, 그러니까 너무 좋았어.
또 시원한 데서. 아, 좋아요. 그리고 오늘 또 형이랑 같이 한 컨텐츠 있잖아요. 전 그게 너무, 사실 너무 기대했거든요. 그걸 오늘 드디어.
예.
역시 킹병지 뒤에 공은 없다.
예.
하지만, 여기까지만 할게요. 꽉잡아윤기 파이팅!
꽁병지TV 파이팅!
후!